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저희 수원 SK 바로 앞에 있는 야외 주차장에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느끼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요 두 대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얼핏 보면 정말 같죠? 근데 조금은 달라요. 둘 다 똑같은 16년식 모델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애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얘 같은 경우는 2016년 그리고 16년 형식의 7만 킬로 주행한 아우디 35 TDI 콰트로 모델 4륜구동 시스템이고요. 단순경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은 2,599만 원이고요. 자, 왼쪽에 보이는 이 다크 그레이 컬러의 아우디 16년식에 15년 등록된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35 TDI 프리미엄 모델 차량이고 오른쪽 휀다 하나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2,099만 원, 그러니까 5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모델이에요. 얘는 화이트, 얘는 그레이 컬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둘 다 약간의 옵션표가 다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똑같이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와 화이트 컬러를 생각하시는 신형 바디, 즉 페이스 리프팅 되어 있는 요 일자 램프 그릴이죠. 램프죠. 일자 램프. 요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가격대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한번 비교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약간의 휠의 차이가 있고 타이어의 차이가 있고 실내는 거의 비슷합니다. 키로수의 차이만 있는 바로 아우디 A6를 가장 인기 있는 대중 모델 아우디의 best selling car 지금부터 보도록 하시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이트 컬러 바디에 단순견 없는 무사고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얘가 앞에랑 뭐가 다르냐, 여기 보시면은 콰트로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이 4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간 거랑 얘가 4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지 않은 모델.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굳이 4륜구동이 크게 없더라도 그 차체 야세 끄고 그리고 윈터 타이어를 끼더라도 훨씬 더 그게 접지력과 그리고 이런 그 눈길에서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연비적인 측면에서는 둘 다 디젤이니까 당연히 좋겠지만 얘가 조금 더 좋을 수 있고요. 연비는 얘는 이제 콰트로니까 당연히 조금 더 연비는 얘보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값에서는 얘가 조금 더 승자고, 얘가 조금 더 승자죠. 가격적인 면에서도 일단 얘가 승자죠. 2천만 원대. 하지만 키로수와 그리고 어떤 이제 사고에 대한 어떤 교환에 민감하신 우리 외차 수입차 오너분들은 그런 이 조그만한 것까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민감하신 분들은 또 500만 원 정도 더 올리셔서 요 2,500만 원, 2,599만 원짜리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휠을 한번 볼게요. 휠이 이제 뭐가 다르냐면 디자인이 이렇게 다르죠. 얘네가 똑같은 16년식인데도 얘가 보시면은 디자인 휠이 모양이 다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간 디자인이 조금 더 이렇게 약간 굴곡 형태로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고, 얘는 조금 더 플랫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약간 불가사리의 느낌이죠. 타이어 tread는 둘 다 비슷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는 똑같은데 얘는 왼쪽에 있는 거는 하이플라이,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던롭 타이어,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 놓으신 모델입니다. 자, 뒤로 쭉쭉쭉쭉쭉쭉 널어오시면 뒤에서 한번 모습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뒤에서 보게 되면 저희 일자 라인의 테일 램프, 요 라인의 일자 라인부터 시작이 돼서 얘가 이제 아우디가 아무래도 디자인에서는 혁명적이니까 얘 같은 경우가 이걸로 인해서 소나타 뉴라이즈, 그리고 이제 우리 현대차에 굉장히 많이 미쳤었던 우리 아우디 디자이너분이 오셔서 이런 디자인의 crest 그릴부터 해서 다 이렇게 완성도 있게 지금의 현대 제네시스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네시스 신형 모델 나오기 전에 굉장히 큰 공헌을 했었던 디자이너 분들이 만드셨던 아우디의 수석 디자이너 분들의 차량인데, A6 레터링은 똑같고요. 얘는 35 TDI, 35 TDI 똑같은데 뒤쪽에 레터링 콰트로만 다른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쪽에 트렁크 공간은 둘 다 이렇게 넉넉하게 실내를 공간을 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는 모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요거 닫고요. 자, 실내를 저랑 같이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뒷자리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쪽 뒷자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자리에도 당연히 공조장치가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밑에 하단에 다 블랙, 안쪽은 다 블랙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쪽에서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뒷자리를 공조를 제어시킨 건 독립 제어 장치랑 그 열선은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에어 벤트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에어 벤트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뒷자리를 공조를 제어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자유로울 수가 있겠죠. 자, 이쪽으로도 보게 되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가 이런 식으로 우드 마감이나 이런 건 다 똑같이 들어갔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독립 제어가 되지 않는 이런 이제 그냥 에어 벤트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쟤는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그렇고요. 얘는 콰트로 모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안쪽에 armrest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가 작아서 조금 더 실내에 대한 컨디션은 당연히 얘가 조금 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 옵션적인 면에서는 얘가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은 요게 아마 이제 후측방 경보일 겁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 부분이 좀 빠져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 부분들이 좀 다르다. 자, 그럼 실내 들어와서 실내 한번 옵션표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오면 자, 엔진 스타트 걸어 볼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에어 벤트랑 이렇게 틸트 라인으로 될 수 있는 내비게이션 MMI 시스템, 여기 MMI 시스템과 그리고 전자 오토파킹 auto hold 키패드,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렇게 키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히팅 핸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히팅 핸들, 내비게이션과 볼륨 버튼 라인들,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키로수는 지금 현재 적산거리가 10만 킬로 주행한 모델입니다. 자, 도어 락 버튼과 메모리 시스템 위 좌측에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랑 라이트 워셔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블랙박스랑 그리고 ECM 룸미러, 그리고 위쪽에 있는 선루프 라인 한번 확인해 주신데, 이따가 쟤랑 볼 때 뭐가 다르냐, 요게 하나가 다릅니다. 바로 이제 공조 라인의 통풍, 얘는 통풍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똑같은 시스템 들어가 있고, auto and stop 기능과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차체 자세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자, 이쪽 뒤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그리고 조향 연동 기능 다 기본적으로 같이 들어가고 있어서 이따가 한번 같이 우리 저희 흰 색깔 모델과 한번 확인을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조금 공조장치와 그리고 온도장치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탁월하고, 키로수는 얘가 10만 킬로지만 가격은 2천만 원대라는 또 합리적인, 좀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는 구매력이 높은 가격대다, 이렇게 보시고, 실내 상태 정말 깨끗하게 지금 막 들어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 모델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흰 색깔 매물 한번 보시죠. 흰 색깔 똑같다고요? 그쵸? <laughs> 지금 방금 전 거랑 거의 다를 게 없다라고 막 느껴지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저도 그렇습니다. 자, 근데 뭐가 다르냐? 여기 보시면 아우디의 멀티미디어 요 라인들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auto and stop, 주차 보조 센서, 차체 자세 다 들어가 있죠. 근데 얘는 열선 3단 이렇게 들어가 있고, 공조장치는 기본적으로 똑같이 풀 오토 에어컨이 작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엔진 스타트, 그리고 MMI 시스템, 그리고 키패드, 그리고 전자 auto parking, auto hold, 키는 얘는 이제 우리 핑크 키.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걔는 히팅 핸들 라인이 있었는데 얘는 히팅 핸들 라인이 없고요. 대신 저기서 여러분들 아까 전에 봤을 때 여기 요쪽에 사이드 미러 쪽에 보게 되면 후측방 경보 기능은 얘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적산거리는 얘는 지금 현재 75,000km가 주행되어 있는 아우디 A6 모델입니다. 아까 등이랑 조금 다른 건가요? 얘가 아까 여기 있었나? 그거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게 추가가 되는 건가? 제가 거기까지 다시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블랙박스랑 똑같이 ECM 룸미러, 여기까지는 다 똑같고, 썬팅지는 지금 V쿨 프리미엄 썬팅지, 그리고 warranty 여기 나중에 여기 QR코드 찍어 보시면 warranty 남아있는 제조사 보증기간 한번 보실 수가 있고, 썬팅지 보증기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위쪽에는 이렇게 지금 이제 그 빛 방지할 수 있는 요 대시보드 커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딱 보면은 지금 고객님 뭐가 어떤 게 좀 다르고 어떤 게 조금 있는지 다 지금 현재 보이시겠죠? 뭐 오토 라이트 기능부터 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라인과 이런 거는 다 똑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렇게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저희 영상 밑에 하단에 보시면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저희가 다시 사진이랑 자세하게 올려놓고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매물은 저희 수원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원에 오셔서 차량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 가시면 좋겠습니다. 차량 담당자분들이 저희가 중개해서 저희가 중개 플랫폼 회사입니다. 광고를 대신해서 저희가 찍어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가 차량 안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더 괜찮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